네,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도전 20대입니다. 오늘은 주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도 다년간 주식을 하고 있지만 아직도 주린이의 초심으로 항상 조심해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하루의 절반이 넘는 시간을 주식 공부와 실전 매매에 쏟아붓고 있기 때문에 주변 친구들로부터 책 추천이나 종목 추천을 많이 요청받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완전 주식 초보인 친구에게 빌려줬던 저의 책 세 권을 소개해드리고 실제 책을 읽고 난 이후 친구에게 찾아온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책은 여기 주린이가 가장 알고 싶은 최다 질문 탑 77입니다. 요즘 주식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염승환 부장님의 책입니다. 다양한 매체에서 등장하는 염 부장님의 생각들을 나름 긍정적으로 보는 편이기도 하고, 제가 대학교 투자 동아리 회장을 하면서 기초 개념을 잘 소개한 책을 찾다가 이 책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대부분 주식책들은 저자의 투자 철학이 짙게 묻어나는 경우가 많지만 이 책은 정말 딱 주린이 분들에게 필요하고 생소한 기초 개념들을 풀어서 설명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주식 입문용으로 꽤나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두 번째 책은 여기 예술로서의 투기와 삶에 관한 단상들입니다. 이건 되게 얇기도 하고 내용 자체도 짧은 편이라 여유로운 시간에 카페에서 한 권 깔끔하게 읽기 좋습니다. 투자자에게 필요한 덕목이나 마인드셋에 도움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 또한 실전 매매를 하기 전 꼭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제시 리버모어와 관련된 또 다른 유명한 책도 있으니 같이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마지막 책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주식시장의 마법사들이라는 책입니다. 원래 이 책 이전에 이제 시장의 마법사들이라는 책이 있는데, 전 그걸 굉장히 흥미롭게 봐서 이 책도 봤는데 정말 뭐라고 해야 되지? 피로회복제 같은 느낌입니다. 이건 주린이뿐만 아니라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추천드리고요. 이 동기부여나 본인의 매매 전략 또는 투자 철학에 의구심이 생겼을 때 보시면 반드시 도움됩니다. 책은 두꺼워 보이지만 이 단편 스토리들이 여러 개 모인 형태라 굉장히 편하게 읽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이 책은 전 세계적인 트레이더들을 이제 인터뷰한 방식의 책인데 주식에 대한 기본 용어, 특히 공매도나 옵션과 같은 부분들을 알고 계시면 더욱 쉽게 읽을 수 있습니다.
해당 책에서도 이 관련 내용을 따로 요약해서 알려주니 그 부분 꼭 체크해서 읽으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책 추천은 모두 완료해드렸고요. 이 책을 전부 읽은 친구에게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 고작 책을 몇 권 읽었다고 파란불이었던 나의 계좌가 빨간불로 바뀌진 않겠죠. 그럼 어떤 변화가 생겼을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바로 친구, <laughs> 죄송합니다. 친구의 마인드가 완전 바뀌었습니다. 갑자기 주식을 시작한 친구라 하루 종일 일봉 차트나 매달리고 주변 지인들에게 종목 추천만 해달라고 하고 장기 투자랍시고 넣었던 종목에서 매일매일 일희일비하던 친구였는데 갑자기 한 종목뿐만 아니라 관심 있는 섹터, 다수의 기업 펀더멘털들을 관찰하기 시작했고 투자 포트폴리오를 직접 작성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면 각 섹터별로 투자처를 나누고 몇 번에 걸친 분산 투자를 하는 등 본인만의 매매 전략을 수립하고 장단기 종목에 따른 마인드를 스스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그럴 뻔했고 대부분 최근 주식시장에 유입된 대학생 주린이 분들을 보면 비슷한 문제점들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바로 마인드셋이나 기본적인 매매 전략, 투자 철학이 확립되지 않은 것이죠. 이 무조건 추천과 주변 노이즈에만 시달리는 분들이 태반인데 여기서 벗어나야 된다는 생각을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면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통해 수익을 봤을지는 모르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본인의 매매 실력이 오를지는 의문입니다. 따라서 제 친구가 어떤 책을 읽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의 마인드셋, 이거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책을 통해 가짐으로써 굉장히 훌륭한 성과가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때문에 여러분도 책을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어디 가서 주식을 한다고 하긴 하는데 이 유상증자가 뭔지 대략 알고 있긴 하지만 투자 목적에 따라 유상증자가 호재인지 악재인지 분간을 스스로 할 수 없다면, 그리고 다양한 노이즈를 스스로 분간하고 판별하려고 하지 않는 분들은 반드시 기본 개념 정립을 위해서 향후 노이즈 분간을 위해서 반드시 책을 읽어보고 다양한 정보를 취합할 줄 아는 능력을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제 친구도 여러분도 모두 다 같이 성공 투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 주식 관련 콘텐츠도 자주 다뤄볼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도 내일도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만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